양평군 일자리 정보입니다. 양평톡톡에서 알려드리는 구인 상세 정보 잘 파악하셔서 많은 분들이 내게 꼭 맞는 일자리 구하시기 바랍니다. 에스비 휴맥 주식회사에서 서울우유 생명공학연구소 목장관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혼우 브레드에서 제빵 경력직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대보실업에서 시설공사 일용직 세 명을 모집합니다. 어부바 시니어 좋은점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어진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사단법인 몽양 여운형 선생 기념사업회에서 몽양기념관 사무관리직 팀장급 한 명, 보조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사단법인 몽양 여운형 선생 기념사업회에서 몽양기념관 학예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사단법인 몽양 여운형 선생 기념사업회에서 몽양기념관 시설관리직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십이월에서 웹디자이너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신망원에서 임상심리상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신망원에서 생활지도원 다섯 명을 모집합니다. 유한회사 늘솜에서 홀서빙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드림재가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국제건설에서 전기공사 사무실 경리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국제건설에서 창고관리 및 단순노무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국제건설에서 전기공사 현장직 근로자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양수 힐링센터에서 야간 요양보호사 한 명, 구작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아리아케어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하나케어 방문요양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희원빌에서 사회복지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노블원 요양센터에서 요양보호사 네 명을 모집합니다. 노블원 요양센터에서 조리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미리네에서 미리네 캠프 캠프 활동팀 청년 지도자 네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재상 에스디에서 해모로 아파트 경비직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양평 현대성우 아파트 삼 단지 관리사무소에서 아파트 미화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
사랑나눔 복지센터에서 입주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송원건설에서 토목 현장 시공 경력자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올리브 요양원에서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나인티나인에서 쇼핑몰 관리 및 엑셀 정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여주양평 민주일반 노동조합에서 노동권익 서포터즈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에이플러스 보물 노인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서울 방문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은계 노인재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선한이웃 재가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금빛 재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창대산업에서 지게차 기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비지팅 엔젤스에서 입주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맵시에서 미싱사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재단법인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에서 업무용 정보시스템 운영 계약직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사단법인 부스러기 사랑나눔회에서 나답게 크는 아이 지원사업 현장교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위저스에서 양평 휴게소 내 에스케이 주유소 주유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성심건업에서 이동식 목조주택 영업사무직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경기복지센터 주식회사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지룰 고래실 영농조합법인에서 고래실 마을 체험 사무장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무림하우징에서 아파트 경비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더 좋은 노인 요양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지금까지 양평군 일자리 정보였습니다.